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구월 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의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은혜로운 주일입니다. 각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마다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오 장은 요단강 도하 사건을 마무리하며 육 장에서 이어질 여리고성 전투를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은 요단강을 가른 주체가 여호와이심을 다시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상황에 따라 요동치는 우리의 믿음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족속의 입장에서는 위협적인 군사 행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가나안의 모든 왕들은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는 것을 전해 듣고 공포심을 느낍니다. 요단강 도하 사건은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놀라운 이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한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셨다는 말씀이 가나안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가나안 왕의 두려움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그 두려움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 때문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래전 바란 광야에서 장대한 가나안 족속들 때문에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반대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으셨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우리의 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을 믿음으로 따르는 삶이 승리를 경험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은혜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붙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할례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고 시간이 흘러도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변덕스러운 믿음에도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동안의 불순종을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영적 정체성을 상기시키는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서 언약을 갱신하기 위해 할례를 명하셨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언약의 표징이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다시 할례를 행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족속들과 달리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함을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비해야 합니다. 수많은 유혹과 시험 앞에 하나님만 붙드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과거 애굽에서의 모든 수치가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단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에게서 죄를 멀리 옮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거친 광야를 헤매고 있다고 해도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시길 소원합니다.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며 약속을 성취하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변덕스러운 믿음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 죄와 수치를 떨쳐버리고 주님만 따르는 거룩한 주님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